이게 같이 섞어서 작업을 하게 되면 단가가 좀 낮춰지고, 요것만 최고급, 요 살 많은 쪽만 하시게 되면 단가가 굉장히 높아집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소비자분들 갈비 얼마나 물어봤을 때 한우 갈비가 뭐 요것만 살밥 많은 거 원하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얼마 키로당 얼마다 한번 깜짝깜짝 놀라시죠. 그래서 명절 때는 이렇게 여기다가 800에서 1kg씩 잡아요. 그래가지고 세트로도 팔고 일반 갈비도 팔고 그냥 섞어서 같이. 왜 요것만 들어가면 맛은 있지만 되게 비싸니까. 그렇다고 이 살이 맛없는 건 아니에요. 그만큼 요거 뼈, 예, 바깥뼈에 살이 안 붙어 있다는 거지. 이런 거는 바깥뼈에 살이 붙어 있어요. 이렇게 진갈비살. 우리 흔히 드시는 거 살치라고도 하고 꽃갈비라고 하는 그 살입니다. 이게. 예, 그죠? 여기는 없고 여기는 있고. 예, 그래서 같이 섞는 거예요. 그래서 단가가 평균 단가가 나오죠. 좀 저렴하게. 요것만 하시게 되면 엄청 비싸고. 예, 그렇게 분류가 됩니다. 예, 여러분 좀 아시라고 한번 올려봐요. 좀 작업하는 거 올려드릴게요.
우와, 열. 이런 거는 살밥이 없잖아요. 살이 여기 겉에가, 예, 바깥 뼈 쪽에 살이 없잖아. 근데 대신 요거는 바깥 뼈 쪽에 이렇게 살치가 있죠. 살치살도 이런 식으로, 예, 살밥. 이런 게 이게 비싼 거예요. 이게 비싼 겁니다. 이거 아셔야 돼요. 당연히 살밥이 많은 거는 비쌀 수밖에 없지. 구이용으로 빼면 더 비싸죠. 뼈가 붙어 있으니까 구이용보다 싼 거고. 예, 이게 두 짝입니다. 한 짝, 두 짝. 합이 두 짝, 한 마리분.
바로 버리죠.
얘가 지금 좋잖아. 몇 개 한, 난 이거 할 때 여기 끄고 한 번 더 떠. 그리고 이 살은 반 좀 잘라가지고 밑에 깔아.
이거를 200g 가져가.
900이요?
Oh my god.
Oh my god. 왜 어제 사장님 안 좋은 게 없어요?
여보세요.
안녕하세요.
사이즈 맞춰 맞지?
등골이.
오리지널 갈비만 넣습니다. 갈비만. 뭐 양지는 이런 거 아닙니다.
양지가 뭔가요?
일찍 반대말이 양지지.
맞아? 맞아?
시원해 막 시원해.
끝. 정답 안내 아래 산들가던 날 당신
근데 뒤집어서 올리는 게 모양이 나중에 잘 잡히잖아.
어때요? 이렇게 돌아보자.
네.
이렇게 돌아본다고?
그래야 이대로 올리면 이제 이대로 쑥 들어가잖아요.
자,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한우 투뿔 찜갈비. 이야.
맛있어.
자, 참고만 하시라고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. 대박령을 하십시오.
요시.
이대로 이제 얼려서, 예, 이대로 얼려서 내일 진공을 잡습니다. 자, 세트 영상은 차후에 또 올릴게요. 여기까지. 막걸리 한 잔. 삼각녀도 구독 많이 해주십시오. 삼각녀. 예, 삼각녀 TV. 상해 TV 눌러주십시오.
뭘 올려야 구독을 해줘.
저 이장님도 해주십시오. 이장님. 구독자 3명 있습니다. 이장님.